덧없는 균형이 깨졌습니다. 유비님과 손권의 동맹은 무너지고 형주는 손권의 공격을 앞두고 있습니다. 당신의 의형제인 관우가 손권군에 맞서 용감히 싸우는 동안 유비님께서는 서쪽에서 조조의 위협을 해결해야 합니다. 하지만 지금 관우는 포위를 당해 있기에 그 포위를 뚫지 못하면 확실히 죽고 말 것입니다.
이 꼴이 되다니. 허나 궁지에 몰려 밀리고 있지만 결코 불리하지는 않다. 여몽은 숲에 매복한 채 사방에서 공격을 퍼붓겠지. 놈의 공격을 버텨야만 한다. 전우들이여, 우리는 굳건히 버티며 저 간사한 놈들을 쓰러뜨려야 한다. 우리가 여기서 무너지면 대의의 불꽃마저 영원히 꺼질 터. 반드시 살아남아라. 유비 형님과 한나라를 위해!